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선입니다. 자, 오늘은 신규 맘모스 뭉게뭉게 열매 추가, 그리고 부처 열매 리메이크, 게다가 신규 유령선 보스, 산타 보스 추가와 더불어 신규 액세서리 팔 종이 추가돼 버렸기 때문에 그럼 바로 우리 제로투씨에게 열매 뽑으러 갑시다. 제로투씨 열매 주세요. 과연 이번 열매들은 등급이 어떻게 될지 아직 제가 모르거든요. 구매해버려. 얼마만에 뜰지 여러분들 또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발 이번에 빨리 떠라.
아니네! 야 모르지? 아니네! 야 모르지? 아니네! 야 모르지? 아니네!
어? 이거 뭐야? 이게 뭉게뭉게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겁나 빨리 떴네? 엄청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바로 먹어봅시다. 냠냠! 뭉게뭉게 같은 게 어떤 느낌일지. 자, 스킬은 네 가지고요. Z. 오! 뭉게뭉게 팔! 아, 거의 고무고무 펀치! 뭉게뭉게 펀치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X는 뭐야? 뭉게뭉게 White Snake! Wow! 연기 스네이크 날려버리고. C는 뭐야? White Floor! 와, 거의 shotgun처럼 발사. V는 뭐죠? 오! 뭉게뭉게 날아다녀버려. 와! 근데 이게 원래 원피스에서는 뭉게뭉게 약한데 나는 것도 금방 끝나버리네. Oh my god. 근데 여기서 좀 멋있게 많이 나온다. Z. 이 펀치 봐, 이거 엄청 근육 단단해 보여. 팡! 제 아바타가 흰색이어서 그런지 더 멋있어 보입니다. X. 슝슝슝슝슝슝. Wow. 원거리 공격이구나, X는. 그리고 C는 약간 shotgun 느낌. 퐁! 세 갈래로 퍼집니다. 실제 원피스에도 이런 원거리 기술 잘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스모커가 실제로 활용을 잘 못하죠? 그리고 이어서 매머드. 거의 전설급 열매인데 이거는 rare로 알고 있거든요? 빨리 나와라!
야 모르지? 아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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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모르지?
오! 일단은 맘모스는 안 떴지만은 사람 사람 열매 모델 붙여서 떴습니다. 리메이크 된 거 바로 먹어버려. 얘는 어떻게 리메이크 됐을지. 슝 먹어버리고 능력을 써버리면은 Z. Wow, 사람 사람 열매 엄청 커지죠? 요거까진 똑같고. X 뭐야? 오, 다리에 힘을 모아서 퍼. Wow, C 징징징징 퍼. 오, 이 원거리 기술 생겼나? V는 뭐야? 오, 이 사람 사람 열매 안 쓴 지 오래돼서 그런지 C랑 V 스킬 좀 바뀐 느낌이 듭니다. X 다시 한번 펑. 땅 짓밟기네. C는 원거리 발사, 주먹 발사. V도 뭔가 원거리 발사하죠? 펑. 요런 느낌의 사람 사람 열매라는가. 자, 변신해 버리면서. 근데 맘모스 열매가 은근 안 나와. 레어인데 왜 안 나와? 여러분들 좋아요 응원 좀 제발 부탁드립니다.
중복입니다.
중복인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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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입니다.
어? 그리고 드디어 맘모스 열매 저격 성공이 아니라 너무 안 떠가지고 옆에서 누가 뜬 거를 제가 거래해서 얻어버렸습니다. 아니 맘모스 열매 뜨질 않아. 왜 토 나오게. 꼭 이런 신규 레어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누르면 좋을 것 같고요. 맘모스 열매라서 그런지 약간 털 같은 게 있네요. 열매. 뭐야 이거 등털이야? 그래서 약간 고무고무 흰색 느낌이 많이 나는데 먹어봅시다. 먹어. 냠냠. 먹어버리면은 맘모스 어 스킬 네 개가 있고 얘도 나중에 각성 스킬이 나올 것 같은데 Z 쓰면은 뭐지? 포! 와 스매시! 땅 찍어버리고 X는? 봉! 돌 던져버리네. 맘모스의 힘을 써버립니다. 그리고 C는 뭐야? 화! 와 돌풍을 일으켜? 그리고 V를 누르면은 맘모스 변신! 와우! 그리고 여기서 또 스킬이 바뀝니다. C 눌러. 와 돌진! 찍어버리고 X 뭐야? 헤비 락! 와 돌 찍어버리고 Z! 포! 엄청 셀 것 같은데? 한번 잡아볼게요. 다른 애? 자 C! 돌진! 아 공격력은 그냥 평타 정도인 것 같습니다. 라는 갈아 주시면서 추가로 유령선 이제 뜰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사람으로 풀어주시고, 여러분들 이 나침판에 해왕류는 빨간 색깔이 뜨잖아요. 근데 유령선은 초록 색깔 화살표가 뜬다고 합니다. 근데 네 시간마다 리젠이 되기 때문에 또 겁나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유령선 언제 뜨냐 이거. 아 근데 잠깐, 그 전에 유령선을 잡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필수로. 이걸 하고 안 하고 차이가 겁나 크거든요. 무조건 해야 돼. 일단 바로 미호급에 불러주시고, 그 해골섬 있잖아요 여러분들. 해골섬에 가가지고 버블을 사야 됩니다. 해골섬이 어딨지? 자, 해골섬이 리메이크 됐나? 오, 스컬 아일랜드. 오, 해골섬도 바뀌었네. 그 사이에 연꽃 같은 게 있고. 뭐야? 자, 여기서 입구에 있는 이 녀석, 이 녀석한테서 구매를 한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얘가 버블을 팔아요. 자, 얘한테 말 걸어.
저는 액세서리를 팔고 있어요. 이건 볼리투스라고 합니다. 오백만 원에 살래?
이건 무조건 구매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백만 원 필수야 필수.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사야 된다고 생각하고, 자, 이 액세서리를 인벤토리에서 액세서리 버블 common 등급이지만 이걸 끼면은 물속에서 에너지가 안 달아. 악마 열매 지금 저 낀 상태죠? 에너지가 안 달아. 무적이야. 게다가 심지어 물속에서 잠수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게 근데 유령선을 잡으면은 그 보물이 바다에 막 떨어져요. 안에 밑으로. 그때 이 버블이 있어야만 그걸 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 꽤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버블이 없으면은 먹다가 죽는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필수 액세서리죠, 여러분들. 빼주시고. 좀 답답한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네 시간 또 기다려야 돼 이거. 아.
두 시간 티.
어? 유령선 떴다. 이건 초록 색깔이죠, 여러분들. 빛이 달라요? 오, 이게 차이점이구나. 자, 바로 그럼 미호크 배 타고. 와, 기다린 보람이 있다. 그리고 뜨긴 뜨는구나. 그러면은 유령선 만나러 가자. 와, 바로 앞에 있네? 오, 오, 와, 뭐야, 대포를 쏴버려? 어, 뭐야? 아니, 해왕류도 같이 떴어? 같이 뜨면 이렇게 두 개가 떠버리네, 여러분들. 아니, 유령선 다 잡고 있는데 해왕이가 떠버리다니. 바로 변신. 이건 못 참지. Dragon Breath. 근데 유령선이 겁나 세요. 가까이 오면 미호크의 검기를 발생합니다. 오, 나 벌써 반피 깎였어. Oh my god. 와, 해적선 피 얼마 안 남았다. 다시 한번 Dragon Breath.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죽으면 안돼, 죽으면 죽으면 안돼. 큰일나, 큰일나. 자, 그럼 바로 인벤토리 버블 장착해주시고 dragon 풀어. 오, 배 망가졌다. 자, 여기 밑에 상자 겁나 많거든요? 닦아, 닦아, 닦아. 자, 상, 상, 상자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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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열어, 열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템 다 싹쓸, 싹쓸이. 상자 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닦아, 닦아. 마우스로 눌러야 됩니다. 어딨어, 어딨어. 열어주시고. 와, 누구 legendary dragon 목걸이 먹었다고 합니다. 나 뭐 먹었어? 와, 두 개 먹었네, 그래도. 오, 겁나 많이 준다니까? 일단 재설정. 바로 부활해 버리면서. 어, 뭐야, 산타 잡자고? 지금 누가 캔디를 얻었네. 나이스. 여기 축복받은 서버다. 여러분들, 애들 어디로 가냐? 산타 잡으러 간다. 와, 오늘 운 대박인데? 바로 변신. 이게 유령선에서도 캔디를 주나 보네? 저는 해왕류 잡을 때만 주는 줄 알았는데, 아무튼 산타 잡으러 가자. 그럼 바로 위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산타 섬으로 들어와 줍니다. 오, 산타 섬도 생겼네? 산타 팩토리. 슝, 순간이동. 자, 여기서 신규 신세계 섬 산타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 산타를 소환하려면은 일로 쭉 가가지고 여기 계기판 같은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요런 게 있습니다. 이 비밀 버튼 같은 게 있는데 여기다가 그 받은 사탕을 넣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안 떠가지고 모르고 지금 저희 팀원분들이 와가지고 넣어줘야 됩니다. 빨리 오세요, 여러분. 자, 사탕 넣었나요? 오, 검은 색깔이구나, 사탕. 자, 넣어주세요. 오, 장착. 와, 이펙트 뭐야.
호호호호호호. 이러면 신세계 산타가 온다는 거. 이거 빨리 때려야 돼. 근데 잠깐만, 변신. 이거 순삭나기 때문에 때려버리고 슝! 토네이도 이. 오, 이게 여기 사람들이 잘 잡더라고 여러분들. C. 참고로 얘도 빅맘처럼 딜을 안 넣으면은 보상을 못 받습니다. 데미지 야무지게 넣어야 돼. 슈슈. 그리고 이게 산타뿐만 아니라 중간에 잡몹도 나오는데 왜 나 죽을려 그래? 그 잡몹을 먼저 잡아야 돼 여러분들. 잡몹이 산타를 힐해줍니다. 오, 루돌프 나오네? 뭐야 이 루돌프 녀석. 아니 루돌프까지? 와우, 잡아버리고 안돼! 잠깐만, 토네이도. 슈슈슈. 봐봐, 이렇게 힐한다니까? 오, 다시 한번 이. 와, 뭐야? 뭐야? 산타 이렇게 순삭했다고? 뭐야? 나 뭔가 아이템을 받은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X Z. 뭔가를 받았는데 뭘 받았는지 모르겠네 이거? 그리고 조물에 겁나 나와. 얘네가 막 산타 힐해줘. 웃긴 녀석들이야. 자, 이 바다란 녀석아. 오, 나 죽어버렸어. 와, 선물 다 던지고. 와, 뭐야, 쿠키 던지고. 어? 오, 요런 아이템을 줬구나. 리미티드 한정판. 순록의 뿔. 검 데미지 오 퍼센트 증가. 달리는 속도 와 플러스 오. 나이스. 이게 조물애기를 잡아도 요런 아이템을 주고 심지어 산타의 검도 준다고 합니다. 아, 근데 아쉽게 산타의 검을 못 먹었는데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또 산타검 얻을 때까지 겁나 노가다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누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까지 뿅!